<clears throat> 갑자기 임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뭐였지? 록히드 P38. 네? 아, 이름 보려고 나온 거예요. 이름 보려고. 이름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. 뱀파이어였나? 뱀파이어였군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다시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사실 뭐 스텔스는 뭐 볼 게 없죠. 이렇게 뭐 빙구 마냥 한 번씩 죽는 거 빼면은 뭐 크게 뭐가 없습니다. 살짝 틀어주고. 로켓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네요, 이메. 야, 로켓이 좀 많습니다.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. 당황하지만 않으시면 저처럼 죽으실 일은 없습니다. 저번에 걔 이름 뭐였죠? 록히드 모시기 라이트닝이었나? 걔도 그렇고 뱀파이어도 그렇고 비행기는 생각보다 커 보이는데 실제 피격 범위는 생각보다 작습니다. 뭐 한 대쯤 맞아주고요. 몹이 없을 때는 레이더 걸려도 상관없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레이더가 그 공격을 활성화했을 때 몹에 나와 있지 않던 몹들은 공격 안 하는 거 다들 아시죠? 아, 핸드폰이 밥 주래요. 밥 줘야겠네. 지금 보면 날개랑 꼬리가 상당히 큰데 가운데가 비어 있어요. 뒷부분에 보면은 프로펠러가 회전하고 있죠? 그쯤 가야 피격 범위가 생깁니다. 실제 피격 범위는 상당히 작아요. 기체가 상당히 얇습니다. 대신에 부활 엔진이나 그런 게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
만약에 이게 부활 엔진이 있는 비행기였다면 저는 이 비행기를 메인으로 썼을 것 같아요. 이제 생존형 주력기로 쓴다는 말이에요. 끝났습니다. 네. 그럴 때 항상 나오는 대사 쉽죠? 어렵지 않습니다. 당황하지 마세요.